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뜬금없이 오디오북 읽어주는 어플인 Audible을 강력 추천을 하려고 영상을 <laughs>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들이 벌써 출중한 영어 실력을 자랑하고 계신데, 제가 타겟으로 삼고 있는 중급, 고급 이상의 영어 실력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거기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기가 참 힘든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영어 콘텐츠를 가-, 많이 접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뉴스라던가 티비라던가 영화를 영어로 된 것으로 열심히 보고, 그리고 뉴스 기사라던가 책도 영어로 된 것으로 열심히 읽으면은 그 컨텐츠를 통해서 나오는 다양한 단어들을 접하고 더 익숙하게 만들고 표현들을 배우면서, 그러면서 영어 실력이 더 한 단계 향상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 자신도 지금 굉장히 많은 베네핏을 받고 있는 Audible을 영어 공부하시는데 한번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Audible은 이제 많고 많은 오디오북 시장에서 가장 구독자가 많고 가장 책의 종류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존이 운영하는 이제 자회사이고요. 우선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구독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달마다 결제하는 플랜이 있고 연마다 결제할 수 있는 플랜이 있는데요. 달마다 결제하는 것을 먼저 보면 첫 번째는 Audible Plus로 가장 기본적인 플랜입니다. 이것의 가격은 한 달에 칠 불 오십구 센트이에요. 이 플랜은요, 그냥 Audible을 쓸 수 있게 해주는 패스에 불과합니다. 그냥 입장권에 불과하고요. 오디오북을 추가로 따로 돈 주고 사서 다운받아서 읽-, 어, 들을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Audible Premium Plus는요, 한 달에 십사 불 구십오 센트인 대신에 조금 더 비싼 대신 한 달에 책 한 권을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는 크레딧을 하나 받게 됩니다. 기본 플랜보다 한 달에 칠 불 더 비싼 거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좋은 딜인 게요. Audible에 있는 책들이 보통 십사 불에서 이십 불 사이 정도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칠 불만 추가하면은 그것을 공짜로 한 개 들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돈에 비해서 받을 수 있는 베네핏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Audible Premium Plus의 업그레이드 버전은 한 달에 twenty-two dollars and ninety-five cents로 구독할 수 있고요. 이것은 아까 본 Premium Plus에서 크레딧을 하나 더 받아서 총 한 달에 크레딧을 두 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바로 전 레벨보다 팔 불만 더 주면 공짜로 책 한 권을 더 받는 것이기 때문에 보통 Audible 상에서 책 가격을 생각하면 괜찮은 딜입니다. 그리고 연간 회원권이 있는데 일 년 구독하고 그 다음에 크레딧을 열두 개 받을 수 있는 플랜은 일 년에 one hundred forty-nine dollars and fifty cents로 구독할 수 있습니다. 이 구독료를 십이로 나눠보면 책 한 권당 십이 달러 오십 센트 정도 주고 이제 구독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괜찮은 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비슷하게 이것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면 일 년 구독에 이십사 크레딧을 받을 수 있는 것은 two hundred twenty-nine dollars and fifty cents입니다. 이것도 평균적으로 봤을 때 책 한 권을 구 불 오십 센트가 조금 넘는 가격으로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deal입니다. 첫 번째 플랜에 비해서 이 프리미엄이 붙은 플랜이 훨씬 좋은 점이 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Audible에 의하면 이제 할인 행사를 적용받는 게 다르다고 합니다. Audible을 써보다 보니까요, 할인 행사가 정기적으로 있- 있어요. 거의 한 달에 한 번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많은 책들을 오 불에 다운받을 수 있게 해준다던가 하나 사면 하나 공짜로 받을 수 있게 되던가 그런 식으로 할인 행사가 가끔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프리미엄에만 적용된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좋은 점은 이제 Audible에는요, 당신의 플랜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해서 included라고 표시된 책들이 있어요. 이것은 따로 돈 주고 사지 않아도 따로 크레딧을 사용하지 않고 진짜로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책들인데요. 이렇게 공짜로 받을 수 있는 include 된 책들은 프리미엄 플랜에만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included 된 것들은요, Audible Special, Audible Exclusive, 즉 다른 데에서는 없고 Audible에만 존재하고 있는 책들을 좀 Audible에서 프로모션 차원에서 included로 공짜로 주는 경우도 있고요. 많은 경우가 책들이 명작이고 클래식한 경우는 진짜 뭐 몇백 년 전에 쓰여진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더 이상 copyright가 없기 때문에 어, Audible에서 녹음만 해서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명작들, 클래식한 것들을 많이 읽으려고 노력 중인데 그런 의미에서 이 include 된 것들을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어서 아주 만족해 하면서 사용하는 중입니다. 제가 선택한 플랜은요, 저는 Audible을 처음 시작했을 때 이제 한 달에 크레딧 하나를 받을 수 있는 monthly plan인 Audible Premium Class, Class를 이제 공짜 체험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받은 크레딧으로 Boys in the Boat이라는 책을 들었는데요. 이 당시 제가 운전을 많이 해야 되는 기간이어서 운전하면서 책을 들을 수 있으니까 정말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책도 그 체험 한 달이 다 끝나기 전에 다 들어버려서 어, 업그레이드로 일 년에 십이 크레딧을 받을 수 있는 플랜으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제가 업그레이드 했을 때는 기존 플랜에서 다른 플랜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여서 일 회에 한해서 적용되는 할인을 받아서 현재 십이 크레딧 일 년 구독을 one hundred nineteen dollars and fifty cents에 구독했습니다. 사용 후기는요, 일단 대만족입니다. 제가 살아생전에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책을 듣거나 읽은 적이 없는데요. 다 Audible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요, 하루에 적어도 한두 시간씩은 집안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저는 이제 밖에 나가서 잡초 뽑고 막 돌 치우고 이런 일도 많이 해요. 그렇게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몸은 바쁘지만 마음이랑 정신은 전혀 바쁘지 않는 일에 시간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때 책까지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생산성이 두 배가 되는 느낌이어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더블의 좋은 점이, 예전에는 이렇게 육체노동을 할 때 유튜브 비디오를 틀거나 아니면 팟캐스트를 듣고는 했는데, 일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앉아서 무슨 팟캐스트 들을까, 무슨 유튜브 들을까, 또 마음에 드는 거 찾고 괜찮은 거 찾아서 트는 것까지가 좀 일이고 고생이었어요. 오더블은 한번 듣고 싶은 책을 고르면 적어도 막 열 시간 남짓은 원래 듣던 책 그냥 계속 생각 없이 또 틀고 다음에 내일 다시 또 틀고 이러면 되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틀을지 무엇을 들을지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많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이유는 공짜로 듣는 고전 문학 덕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돼서 더 이상 copyright가 없는 많은 책들이 공짜로 들을 수 있게 플랜에 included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책으로 읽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한 안나 카레니나도 다시 오더블로 듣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도 다운 받아놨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지 오웰의 그 클래식한 어, 나인틴 에이티포라던가 애니멀 팜 같은 것도 다운받아서 열심히 듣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무엇인가? 비싸다입니다. 일단 구독료 자체도 비싸고요. 그 다음에 구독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입장권이지, 책을 들으려면, 그리고 크레딧을 다 쓴 다음에 책을 들으려면 따로 돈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데요. 이 책들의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은 한 십사 불에서 이십 불 남짓인 것 같은데, 좀 유명한 사람이 쓴 베스트셀러인 책들은 훨씬 비싸요. 예를 들어서 요즘 엄청난 베스트셀러인 오바마의 책 A Promised Land는요, 원래 가격은 사십오 점 오 불이고 이것을 할인해서 지금 삼십일 점 팔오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엄청 비싸죠. 근데 오더블을 만드는 그 프로덕션 과정을 생각해 보면 왜 비싼지는 이해가 가요. 책에 대한 copyright도 내야 되지, 성우한테 돈도 줘야 되고, 프로덕션 팀한테 돈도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앱 관리하고 프로모션하고, 정말 비용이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생각해도 정말 많아서 비싼 거는 이해가 되지만요. 어, 짠순이인 제 수준에서는 아직도 구독료랑 책 가격이 좀 비싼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비싼 이유가 마음에 드는 책을 오더블을 통해서 찾았으면은요, 또 카-, 하드카피로 소장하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잖아요. 그래서 오더블에서 쓴 돈 플러스 추가로 책까지 또 따로 구매하게 됩니다. 그래서 책 한 권을 위해서 돈을 두 배로 쓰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앱의 문제인데, 제가 최근에 씨아이에이에 대한 책 한 권을 읽었습니다. 그거 하나 읽었다고 무슨 추천 도서를요, 항상 CIA, 에프비아이, Cold War, intelligence, military 막 이런 것처럼 제가 완전 military 덕후, 막 intelligence 덕후인 것처럼 진짜 너무 밑도 끝도 없이 너무 심하게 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나쁜 점은 이제 공짜로 들을 수 있는 included 된 책의 전체를 다 보여주면 좋겠는데 찔끔찔끔씩만 보여줘서 어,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는 책을 찾는데 조금 시간이 드는 점, 그 점이 단점입니다. 하지만 all in all 완전 엄청난 대만족이고, 생각해 보면은요, 하루 중에서 조용하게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이렇게 시간이 부족한 상황에서 영어 책을 읽음으로써 영어 실력을 한층 더 향상시킬 수 있는데, 이렇게 책 듣는 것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잡담 말고 좋은 영어 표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